일단 네, 그래서 제가 준비한 부분 음, 전달 드릴게요. 어, 오늘이죠? 케이비오가 그 등록 선수 명단을 발표를 했습니다. 오백구십칠 명이 등록이 됐는데, 일단 엘지를 보면요, 인상적인 게 신인이 굉장히 많아요. 어, 신인 등록 선수로 들어간 게 많고, 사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그 등번호 발표됐을 때 보셨을 거예요. 어, 세 자릿수가 아닌 두 자릿수까지, 한 자릿수 혹은 두 자릿수는 등록 선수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어, 올해 유독 좀 신인인데 한 자릿수 혹은 두 자릿수 등번호가 많네? 그러면 등록 선수인 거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유추하셨을 겁니다. 예, 그런데 어, 실제로도 오늘 발표된 등록 선수 명단을 봐도 여섯 명이 등록이 됐고요. 이는 키움 다음으로 어, 많은 숫자입니다. 신인 여섯 명은 키움이 아홉 명으로 최다고 엘지가 여섯 명으로 네, 두 번째입니다. 음, 엘지가 어쨌든 좀 전력이 그래도 뭐 중상위권으로 이제 평가받는 팀임에도 불구하고 여섯 명이 신인 선수가 등록을 했는데, 사실 여기에는 좀 규정과 관련해서도 있어요. 어, 이제 드래프트를 하고 나서 고졸 선수는 다섯 명까지만 육성 선수로 돌릴 수 있대요. 어, 그리고 엘지가 작년에 보면은 그 지명권 트레이드로 얻은 그 드래프트 픽까지 포함해서 음, 열두 명 중에 열한 명이 고졸 선수였어요. 어, 그래서 규정이 있으니까 이 규정에 맞춰서 여섯 명을 등록 선수로 놓고 다섯 명을 육성 선수로 놨다. 그러니까 고졸로 지명한 선수는 한 해에 어, 다섯 명까지만 육성 선수로 둘 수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규정에 맞춰서 이렇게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 선수들이 어느 정도 기량을 갖추고 있고 기대도 크다라고 볼 수 있지만 이 규정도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여섯 명이 음, 등록이 됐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게 지금 음, 엘지 등록 선수 명단입니다. 지금 발표된 명단이고, 어, 이 명단은 개막하기 전에 한 번 더 이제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변화가 있을 수 있고, 개막 전에 이제 등록 로스터가 결정이 되면은 그 다음엔 진짜 오월부터 변화 줄 수 있습니다. 어, 이거는 그래서 그걸로 보면 돼요. 어, 작년 십일월 말이었나요? 그때 이제, 어, 나온 명단으로 보면 되고, 케이비오가 취합해서 이제 발표를 한 거죠. 보면은 어, 고졸 신인 여섯 명이 있습니다. 김영우, 추세현, 이한림, 이태훈, 서영준, 박관우, 이렇게 사실상 좀 지명된 순서대로 어, 등록을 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포지션을 보면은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외야수 두 명 있고요. 내야수 한 명 있고, 포수 한 명 있고, 투수 두 명 있고요.
이렇게 돼 있고, 어, 물론 뭐 등록 선수가 돼야 일 군에 오를 수 있으니까 이게 중요하긴 한데, 하지만 이게 다는 아닙니다. 네, 뭐 오월 달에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일단 그냥 출발선만 이렇다, 시작점만 이렇게 찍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굳이 막 큰 의미를 또 부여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기대를 하실 수밖에 없는 게 김영우 선수와 추세현 선수의 이 불펜 피칭이 아닐까 싶어요. 예, 저도 굉장히 인상적으로 봤는데, 음, 많은 분들도 굉장히 관심이 클 것 같아서 제가 <clears throat> 관계자분께, 스카우팅 관계자분께 김영우 선수, 추세현 선수에 대해서 좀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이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보시면, 네, 두 선수 이제 캠프에서의 모습이죠. 네, 애리조나 스카스데일에서의 모습이고, 음, 두 선수가 이제 막내 역할을 하고 있죠. 특히 이제 추세현 선수가 완전히 막내죠. 예, 김영우 선수는 일 년 유급을 했기 때문에, 어, 작년 신인이랑 동갑이고, 어, 추세현 선수는 네, 지금 이렇게 해서 형이라고 부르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두 선수에 대해서, 어, 좀 질문한 거, 질문을 하고 답변을 받은 거를 전달을 드릴게요. 네. 어, 일단 엘지에서 최고의 드래프트는 다 아시겠지만 이천십구 드래프트입니다. 어, 이 이천십구 드래프트로 지금의 엘지가 있다. 어, 매년 가을 야구를 가는 엘지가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어, 일단 뭐 정말 좋은 선수들을 잘 뽑았고, 이 선수들이 또 활약을 하고 있고요. 현재 일 군 전력으로 볼 수 있는 선수만 이렇게 지금 여섯 명이 있습니다. 일 차에 뽑은 이정용 선수, 이 라운드 정우영, 삼 라운드 문보경, 육 라운드 구본혁, 팔 라운드 임준영, 구 라운드 이지강까지 이 선수들이 뭐 엘지의 핵심, 음, 역할을 하고 있고요. 특히 뭐 문보경, 정우영, 이정용 이 선수들은 대성공이죠. 어, 특히 이 선수들 여섯 명 선수의 더블유이알 총합이 이십일, 이십칠 점 공팔인데 이 중에 넘버원은 문보경 선수입니다. 어, 통상, 통산 더블유에이알이 십삼 점 칠이입니다. 그리고 정우영 선수가 칠 점 일육, 이정용 선수가 사 점 삼이인데, 어, 이정용 선수는 이제 유월에 전역을 하죠. 어, 그때 합류를 할 것 같고, 네, 뭐 군 복무 중인 이정용, 부상이 있는 임준영 선수 외에 네 명이 현재 일 군 캠프에 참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드래프트가 정말 중요한데 이십오 드래프트도 어쩌면은, 어, 성공작이 될 수도 있다라는 기대가 좀 내부적으로도 있는 것 같아요. 어, 사실 굉장히 이게 큰 기대를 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었잖아요. 우승을 한 해였고 우승 다음에 신인 드래프트라서 전체 십 순위, 어, 지명권을 갖고 드래프트를 했는데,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캠프 해보니까 괜찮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어, 그래서 일 라운드 전체 십 순위로 지명한 김영우 선수부터 좀 제가 전달드리면은 음, 벌써 불펜 피칭에서 최고 구속을 백오십일 킬로미터를 찍었대요. 근데 이 불펜 피칭이 오버페이스 하지 말라고 팔십 퍼센트 정도로 던졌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고 구속이 백오십일이 나왔고, 사실 뭐 김영우 선수는 유명했어요. 네, 이십오 신인 드래프트 대상자 중에 정우주 선수와 더불어서 유이하게 평속 백오십, 그러니까 최고 구속 백오십이 아니라 평균 백오십이 나오는 선수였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기억하실 거예요. 지금 좀 궁금하시면은 제가 거기를 추천드립니다. 그 한화가 주최한 대학 고교 올스타전이 있어요. 그게 이제 풀 영상이 있는데, 어, 김영우 선수 한번 보고 싶다 하면은 커서를 맨 뒤로 해서 구 회로 하면은 거기에 김영우 선수가 나와요. 김영우 선수가 이제 고교 올스타팀 마지막 투수로 나오는데, 그거 보면은 어, 저는 무엇보다 그 경기 영상에서 놀라웠던 게 뭐였냐면은 구속도 구속인데 이 선수가 약간 빠른 공 제구가 안 되니까 변화구로 스트라이크를 잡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 와, 대단하다, 이게 기억이 나거든요. 그래서 아, 네, 우짜꾸님, 네, 감사합니다. 허용주 선수에 대해서는 제가 다음 시간에, 어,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래서 음, 김영우는 리얼 백오십이다. 찐 백오십 투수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어, 이와 관련해서 제가 좀 많이, 음, 궁금해서 물어봤는데, 일단 스카우트 팀에 물어봤어요. 아마도 김영우가 고우석 이후 가장 빠른 공을 던지는 신인인 것 같다. 그래서 고교 시절에 둘의 모습을 좀 비교해달라고 했는데, 일단 구위는 정말, 음, 김영우가 고우석에게 떨어지지 않는다. 어, 고교 시절 기준으로요. 하지만 경험 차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네, 고우석 선수가 김영우 선수보다 고교 시절에 꾸준히 경기를 소화했고, 어, 김영우 선수는 이제 팔꿈치 수술을 받으면서 이 학년 때 던지지 못했다. 어, 고교 시절 둘의 가장 큰 차이는 실전 경험이라고 본다라고 LG 스카우트는 얘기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어, 타미존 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공백기가 있었고 유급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경기 소화에 있어서는 두 투수의 고교 시절이 좀 다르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네, 아, 네. 정진수님께서 슈퍼챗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뭐 제이에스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 고우석 선수는 유명했어요. 그래서 엘지가 그때 일 차 지명 첫 번째 순위 갖고 있었을 때 고우석 지명했는데 고우석의 첫 번째 지명은 당시에 뭐 정배였습니다. 그야말로. 네, 그랬고요. 하지만 뭐 고교 때 구위만 놓고 보면은 떨어지지 않는다. 어, 또 다른 스카우트는 구속은 김영우가 그때 고우석보다 좋다라고 얘기도 했어요. 어, 평속 백오십은 고우석은 아니었다라고 했거든요. 고교 시절에. 예, 그래서 어쨌든 구위에 있어서 정말 기대가 되는 선수는 맞고, 그래서 애리조나 불펜 피칭 모습을, 어, 스카우트가 어떻게 봤는지, 엘지 스카우트가 어떻게 봤는지 좀 물어봤는데, 어, 제구가 향상된 것 같다라고 거기에 동의를 했고요. 사실 고교 시절에는 이제 제구가 문제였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지명하고 나서 훈련하면은 개선이 될 수 있다라고 봤고, 두 번째 구종에 대한 질문은 음, 커브 슬라이더, 어, 둘 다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변화구 제구에 좀 기복이 있었는데 계속 좋아질 걸로 본다고 했는데, 어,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데 그 한화 이글스에서 주최한 고교 대학 올스타전, 이게 유튜브에 있습니다. 어, 그거 이제 커서 맨 뒤로 가서 구 회로 가서 보시면은 김영우 선수가 등판해서 던지는데, 와, 그때 보면은 직구 제구가 안 되니까 변화구로 스트라이크 카운트를 잡았어요. 그래서 저는 그 경기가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그 경기 보고 뭐야, 김영우 오 순위 안에 지명 되겠는데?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음, 나름 주목받는 경기에서, 어, 십 개 구단 스카우트들이 다 집결한 경기에서 좀 pressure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경기에서 저는 변화구로 카운트 잡는 모습을 보고 생각한 것보다 더 좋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그때는 오 순위 안에 들어가겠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제가 이 부분도 물어봤어요. 그래서 어, 구위에 확실한 장점이 있는데, 음, 엘지도 어, 이 선수를 일 라운드 전체 십 순위에 지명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다, 예상하기는 어려웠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어, 엘지 스카우트도 사 순위 안에 들어갈 걸로 예상을 했대요. 어, 그랬는데 이제 드래프트 다가오는 시점에서 김태현, 김태형 등의 평가가 올라가면서 엘지가 예, 김영우를 지명할 수 있었다라고 했고요. 어, 더불어서 이제 선발과 중간 역할의 차이도 있지 않나라고 얘기를 했어요. 어, 김영우 선수는 고교 시절에 거의 모든 경기를 중간 투수로만 소화를 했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어, 실전을 중간 투수로만 나왔기 때문에 스카우트 이제 구단 입장에서는 음, 과연 이 선수가 선발이 될까? 이거에 대해서 물음표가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 역할, 선발이냐 중간이냐 이 역할에 있어서, 어, 김영우 선수의 이 지명 순위가 좀 밀린 게 아닌가 싶고요. 하지만 엘지는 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지금 중간이 급합니다. 어, 불펜 보강이 제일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음, 엘지도 당장은 중간이 맞다고 보고, 네, 김영우 선수를 지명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몇 가지 더. 만약에 김영우가 어, LG 순번보다 앞에서 지명됐다면 어떤 선수를 생각했나라고 물어봤는데 그래도 일 라운드는 투수로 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 라운드에서 이미 지명된 선수 중에 김영우 외의 투수를 지명하지 않았을까 싶다. 그러니까 김영우 선수가 앞에서 지명이 됐다면요. 어, 그렇게 얘기를 했고요. 내야수 유신고의 그 심재훈 선수도 고려는 했는데 어, 그래도 아마도 어, 김영우가 앞에서 지명이 됐다면은 그래도 투수를 선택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좀 더 제가 설명을 드리면은 음, 이 드래프트 할 때 제가 현장에 있었어요. 있었는데 드래프트 시작하기 전에 LG 스카우트 분께서 김영우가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설레는 모습을 저도 봤거든요. 어, 지금 다른 팀 전략들 좀 보니까 우리 순번까지 김영우가 올 것 같고 김영우가 온다면 대박이다. 어, 십 순위에서 김영우는 진짜 말이 안 된다 막 이런 얘기도 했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이 일 라운드 김영우 지명은 음, LG 입장에서는 굉장히 어, 행운이 따랐다 음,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세현 선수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 선수의 이 투수로서 어, 잠재력 가치가 아닐까 싶은데요. 어, 이 선수 뭐 드래프트 이제 지명 받고 나서도 좀 야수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 그만큼 어, 야수에 대한 그 타자에 대한 생각도 있는 선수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음, 야수로도 좋은 재능을 갖고 있다. 하지만 추세현 선수 입장에서 빨리 일 군에 오르려면은 투수가 낫다라고 봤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리고 투수로도 높게 평가를 했다고 하는데 음, 이 부분을 얘기를 했어요. 현재 LG 구성을 보면은 신인 내야수가 일 군에 올라가기가 쉽지, 쉽지 않다. 예전에 백승현 선수도 그랬고 너무 오랫동안 이 군에 있으면 선수에게 안 좋을 수 있다. 선수가 먼저 지쳐버리는 경우가 생긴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어, 뭐 LG는 어, 이 선수의 야수로서의 가능성, 투수로서의 가능성 다 높게 봤는데 투수로 좀 더 높게 평가를 했고 어, 그리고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어, 투수로 이 선수를 지명했고 육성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또 놀라웠던 게 뭐냐면은 어, 이 선수 불펜 피칭 모습이에요. 음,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해하실 것 같은데 백승현 선수가 지금 투수를 하고 있잖아요. 어, 투수로 이제 연착륙을 했죠. 그런데 어, 굉장히 팔이 짧게 나옵니다. 백승현 선수 놓고 보면은 어, 이 팔스윙이 굉장히 짧아요. 보통 야수 출신 선수들, 투수를 보통 많이 안 했던 선수들이 이렇게 투수를 하게 되면은 좀 팔스윙이 짧은 경향이 있는데 어, 김영우 선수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정말 투수처럼 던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고교 시절에도, 아, 김영우 선수가 추세현 선수입니다. 네, 추세현 선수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추세현 선수는 고교 시절에도 어, 야수가 투수라는 느낌이 별로 들지 않았대요. 그냥 투수를 했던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공을 던진 느낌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스카우트 팀도 이 추세현 선수의 투수로서 이 부분을 높게 평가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저는 뭐, 네, 추세현 선수, 음, 불펜 피칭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어, 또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또 박관우 선수도 얘기하셔서 물어봤는데요. 어, 정말 뭐, 지명할 때, 선택할 때도 문성주 선수를 많이 생각을 했다고 해요. 네, 박관우 선수나 문성주 선수나, 어, 작은 체격의 왼손 타자, 좋은 콘택트 능력을 지녔, 지녔다. 네, 수비는 어, 아마추어 때 모습만 놓고 보면은 박관우 선수가 좀 더 좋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수도 지금 뭐 등록 선수가 됐으니까, 어, 이군 캠프를 하고 있는데 기대를 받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아, 저희 오타입니다. 육성 선수입니다. 육선이 아니라. 네. 오타 확인을 못했네. 네, 육성 선수 영입한 선수, 네, 강릉 영동대 김웅 선수, 그리고 에스에스지에서 포수로 뛰었던 정경원 선수 두 명을 영입했다고 합니다. 네, 지금 뭐 댓글로도 말씀해 주셨는데 맞습니다. 김웅 선수는 김상진, 어, 예전에 오비베어스 에이스였죠. 현재 롯데 자이언츠 투수 코치인 김상진, 음, 선수의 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선수도, 어, 기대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지금 뭐 LG는, 음, 이십오 시즌 신인 선수 지명을 하고 훈련하고 있고 또 육성 선수도 이렇게 선택을 한 상황입니다. 음. 그래서, 어, 지금 흐름으로 놓고 보면은 최소한 김영우, 추세현 두 선수 중에 한 명은 오키나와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러면 이제 실전도 하잖아요. 어, 실전 모습이 저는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그래도 한 다섯 번 정도 오키나와 캠프를 가봤는데 저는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그 신인 선수 중에 가장 인상적이었던 게 이천십구 년도 정우영 선수였어요. 정우영 선수가 그때 신임에도 오키나와 캠프 갔었고 오키나와 캠프 연습 경기에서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때 이제 첫 경기가 에스케이전이었는데 와, 에스케이 타자들을 진짜 그냥 가볍게 다 돌려 세우더라고요. 그거 모습 보고 와, 물건 나왔다, 진짜 대단한 선수 나왔다 싶었는데 실제로 뭐 정우영 선수 그때 개막 일주일 만에 필승조로 들어갔죠. 그리고 신인왕도 수상, 수상을 했는데, 제가 현장에서 본 것 중에 가장 LG 신인 중에 센세이션 했던 거는 어, 정우영 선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오키나와 캠프에서 정우영 선수였고요. 불펜 피칭부터 아, 스트라이크를 정말 잘 넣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신인이 이렇게 제구가 좋은가? 어, 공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데도 불펜 피칭에서 S존 아예 넣는 거 보고 깜짝 놀랐던 기억이 납니다. 어, 더불어서 그때 이정용 선수도 부상으로 하차하긴 했지만 불펜 피칭까지 좋은 모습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아, 이 정도 정말 좋다. 어, 그런 기대를 갖게 했고, 결국에는 어, 이 드래프트 지명이 굉장히 중요해요. 음, 지명하고 나서 육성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좋은 선수, 잠재력이 뛰어난 선수를 지명을 잘하는 게 중요한데, 어, 이번 드래프트 저는 뭐 이제 불펜 피칭일 뿐이고, 뭐 불펜 피칭은 사실 다 잘해요. 그리고 아무래도 어, LG 트윈스 유튜브다 보니까 잘 던진 걸 좀 편집해서 아무래도 좀 밸런스가 좋고 스트라이크 존에 잘 들어간 공 위주로 편집해서 들어갔을 가능성이 높아요. 네, 그거 뭐 진짜 그 모습이 다가 아니다라고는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불펜 피칭에서 보여준 모습은 어, 이제 막 고등학교 졸업하고 온 선수라고 보기에는 생각보다 더 좋다. 음, 기대를 할 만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 LG가 우승한 그 드래프트로 가장, 가장 마지막에 이제 지명 순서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선수를 지명할 수 있었던 것도 좀 행운이 따랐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지금 뭐 원래 기대를 갖는 시기긴 해요. 하지만 이제 또 오키나와 캠프 가고 오키나와에서 불펜 피칭하고 실전하고 시범 경기하고 그러면은 좀 더 이 선수에 대해서 평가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시즌 시작하면은 또 많이 달라질 겁니다. 네, 이게 프로 무대라는 게 절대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그래도 뭐 첫 인상이 굉장히 좋다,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 아마 애리조나 캠프가 끝날 때쯤에, 어, 제가 좀 더 자세한 소식, 어, 전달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그때 또 여러분들한테, 네, 현장에서 들려오는 얘기들, 음, 말씀을 드리겠고요. 어, 뭐 일단 기대가 된다. 네, 김영우, 추세현 다 기대가 되고, 김영우 선수는 진짜 뭐 진짜 백오십 던지는 선수니까, 음, 잘하면은, 네, 정우영 선수처럼, 어, 빠르게, 음, 일 군 엔트리 올라오고, 음, 자신의 비중을 키워갈 수 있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선수가 굉장히 몸이 좋더라고요. 예, 하드웨어를 벌써부터 잘 만들어 왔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사실 정우영 선수는 신인 때 보면 굉장히 좀 말랐어요. 예, 뭐 보통 이제, 어, 고등학교 졸업하고 온 선수들이 굉장히 좀 마른 체형인데, 어, 김영우 선수는 벌써부터 약간 프로에서 뛴 것처럼 상체도 굉장히 단단하고 다부지고 그런 모습이라서 어, 이런 외형적으로도 좀 저는 어, 기대를 갖게 됐습니다. 네, 어, 뭐 신인들에 대해서 질문 주시면 제가 소화를 하겠습니다. 네, 제이에스 현님, 네, 고우석 선수 지금 뭐 같이 있다고 합니다. 어, LG랑 같이 있고, 마이애미 쪽 캠프가 열리면 거기에 맞춰서 갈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메이저리그 구단들도 좀 선발대 개념이 있어요. 그래서 어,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어, 아직 뭐 팀 전체가 움직이지 않더라도 그 전에 먼저 이제 플로리다나 애리조나 캠프에 합류하거든요. 음, 고우석 선수도 며칠 후에는 앞으로 뭐 일주일 안으로는 어, 마이애미 캠프로 갈 것 같아요. 네, 디디님이 허용주 선수 물어보셨는데, 어, 이 선수도 좋더라고요. 어, 저는 이 선수 작년에 일 군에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일 군 엔트리에 올라오지 않고 그냥 일 군에 합류만 해가지고 불펜 피칭하는 거 봤는데, 아, 그땐 사실 스트라이크를 많이 못 던졌어요. 그런데 물론 또 LG 그 유튜브 편집이 됐겠지만, 어, 일단 그 유튜브 상으로 보여준 불펜 피칭 모습은 훨씬 안정돼 보인다, 아, 라는 생각이 들고, 이 선수가 그 작년 마무리 캠프, 어, 주니치 마무리 캠프도 갔잖아요. 그랬는데 확실히 기대를 할 만한 부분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진짜 빠른 공의 구위가 뛰어나 보였습니다. 그래서 허용주도 음, 괜히 구단 내부적으로 기대가 큰 게 아니다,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제 기억이 맞다면은 허용주 선수 김용희 스카우트가 그 야심차게 지명한 선수 아니었나요? 예, 좀 하이 라운드에서 그렇게 들었는데, 어, 만약에 진짜 허용주가 대박을 터트린다라고 하면은 어, 김용희 스카우트의 선택이 맞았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그래서 뭐 사실 그런 칠 라운드인가 팔 라운드인가 되게 하위 순번이었는데 허용주가 터지면은 어, 정말 대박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음, 구위가 있는 선수라 네, 또 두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송승기 선수는 굉장히 안정돼 있더라고요. 어, 저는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어, 볼넷으로 자멸하지 않는 부분이라고 봐요. 물론 이제 일 군에서 꾸준히 로테이션 돌고 뭐 오선발로 계속 나가다 보면 또 다를 수 있지만, 어, 표본이 많진 않지만 그래도 송승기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 중에 최고의 장점은 제구가 좀 된다. 어, 꾸준히 스트라이크를 던지는 선수다. 어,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음, 송승기 선수가 지금까지 보여준 모습만 이어가면은 자멸은 하진 않는다. 어, 볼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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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어, 출루 막 주자 쌓아가지고 무너지고 이런 모습은 좀 안 나오지 않을까? 네, 그래서 현장에서도 송승기에 대해서 좋은 평가를 하는 게 아닌가? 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김민재님 감사합니다. 네, 박시원 선수, 네, 박시원 선수도 기대가 되죠. 왜냐하면 이 선수가 어, 고등학교 삼 학년 들어서 조금 힘들었던 선수입니다. 네, 그런데 네, 이 선수가 음, 어쨌든 삼 학년 때 좀 부진한 경우가 있어요. 어, 그러긴 한데 이 학년 때까지 모습만 보여주면은 어, 저는 박시원 선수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슈퍼챗 감사드리고요. 어, 그리고 네. 아, 송승기 선수가 유희관 선수처럼 꾸준히 스트라이크를 던지지만 유희관 선수보다 구속은 잘 나옵니다. 네. 네, 최채흥이 전성기 때처럼 던졌으면 하는, 네, 분도 계시고, 네. 네, 최채흥 선수도 이제 선발 후보군에 들어가 있죠. 네, 기후 맞습니다. 우정환도 고이 때까지 잘했습니다. 네. 이게 고삼 때 유독 좀 애를 먹는 선수들이 있어요. 네. 그런데 또 고삼 모습이 전부는 아니니까. 네. 네. 아, 네. 크보프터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네. 어, 배재준, 김주성 선수는 이 군도 어쨌든 물론 이 선수들이 일 군에 올라와서 어, 잘해줄 수 있죠. 잘할 수 있는데 이 군도 경기를 해야 돼요. 어, 퓨처스리그가 엄연히 있어요. 그래서 어, 이 군에서 경기를 뛸 선수도 필요하니까. 그리고 배재준 선수는 뭐 정말 선발에 빵꾸가 나면은 어, 예비 선발 자원들이 다 뭐 부상을 당하거나 안 좋으면은 또 쓸 수도 있고, 김주성 선수도 어, 내야 멀티 내야가 되니까 어, 활용도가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갯바위 사장님, 네, 김용희 코치 엘지에 있습니다. 네, 엘지에서 코치하고 있습니다. 이 군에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신인들 관련 얘기는 네, 이쯤에서 마무리를 지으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